친구들, 우리가 7월 한 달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죄로 망가져버린 이 세상을 어떻게 회복시켜 나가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눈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할 때 공동체가 회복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들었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두려움이 찾아올 때 내 뒤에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함께 기도하기로 했던 것도 기억나지요? 특별히 지난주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기로 했지요. 그럼 이번 주엔 계속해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열심히 듣고 공부하는 가운데 초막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기로 했어요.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라 라고 명령하신 절기였는데요. 나뭇가지를 모아가지고 텐트를 만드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주심에 감사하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끄셨는지를 듣고 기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고 주목해서 지켜보시고 계셨죠. 그리고 약속하신 때가 되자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고 힘있고 능력 있으신지를 보여주셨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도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 물을 채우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고, 성경에 보면 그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어땠을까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살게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신실하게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어요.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서로를 미워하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 남의 것을 빼앗는 악한 삶을 살았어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아무도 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더 멀리 떠나는 죄를 저질렀죠. 이스라엘의 이런 죄 때문에 마치 이집트에 있었을 때처럼 다른 나라로 끌려가 노예로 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을 포기하셨나요? 아니죠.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으로 대하셨어요. 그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예루살렘에 모이게 하시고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게 하셨죠. 물론 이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위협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실하게 지켜주셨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보내면서 모든 일들을 되돌아봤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가 머릿속에 그리고 마음속에 가득 채워졌어요. 또 그런 하나님을 우리의 조상들이 또 우리가 어떻게 대했는지도 돌아보게 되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모두 모였어요. 식사도 하지 않고요. 베옷을 입고 얼굴에 재를 묻히면서 회개했어요. 삐뚤어진 물건을 제자리에 놓듯이 잘못된 길을 떠나서 다시 올바른 길로 돌아오듯이 지금 내가 잘못하고 있는 행동들을 모두 멈추고 하나님께 와서 조상들의 죄와 나의 죄를 고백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행동했대요. 우리 함께 오늘 말씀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느헤미야 9장 38절 말씀. 아멘. 이제까지의 모든 일들을 돌아보며 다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굳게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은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종이에다가 꼼꼼하게 적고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들의 사인을 받아서 꼭 닫았어요. 영원히 지키겠다고 다짐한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또 가정에서 가정예배 드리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사랑하셨는지 알게 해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했는지도 알게 해주세요. 그럴 때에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요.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 또한 달라질 수 있어요. 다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런 놀라운 일들이 바로 나에게도 일어나길 바라나요? 그럼 우리 이번 한 주 동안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한 주 동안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시는 놀라운 일들이 이번 한 주 동안 가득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일들을 되돌아보고 언약을 굳게 세웠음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셨던 것처럼 저를 만나주세요.
하나님과 너무너무 친해져서 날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